그 다음에 저거부터 이제 좀 올라가고, <laughs> 그 위에 뭐 준평이, 승규, 뭐 승규 기우기, 기우기. 아 목표이자 꿈. 갈수록 아. <laughs> 미모가 물이 오르시네요. <laughs> 가끔, 정말 죽이고 싶은 친구. 사, 사랑. <웃음> <웃음> 아 너무 어색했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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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 이렇게 원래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음, 돈. 아변 편집 심아 가족. <laughs> KMI? TMI. 아, 이거 어디 들었는데, 팬들한테. <laughs> 아, 패스할게요, 영어는 <laughs> 처음 들어왔어요. 저 그때도 팬들이 처음 알려줬는데. <laughs> 네. <laughs> 아, 죄송해요, 몰라요. 뭐가? 아, 뭐가 아, 모바. 대박이에요? <laughs> <laughs> 죄송해요, 저 아재개가 <아재게그> 스타일이라. 문진? <웃음> 문진? 문진? <laughs> 그, 뭐예요 아까. 아, 그러시데 <laughs> 아, 죄송해요. 그냥 아싸게 봐요. 아, 띵고. 아, 상처 입었다. 눈을 보 눈을 보 누구나 물, 물을 마신다? 아, 누구 물어보신 거 그러면 줄임말 다 써야겠네. 해나죠? 펜아저 이런 거말아저 가끔씩 오픈 채팅 들어가는데 <laughs> 펜아저 하세요 하고 사진 <laughs> 쫓아가면 되는 거예요? 자만추 자만하는 일코 <laughs> <laughs> 일꾼? 일코 일코? 코인노래방? <laughs> 별나줄 별나줄 준비했습니다. <웃음> <웃음> <웃음>